안녕하세요. 제주 사는 서울남자 독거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의 서쪽 한림에 위치한 단독주택 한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듯이 해당 주택은 구 세대 정도 규모의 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림읍 동명리에 위치해 있으며 제주도를 삥 두르고 있는 어, 서울로 치면 외부 순환도로 정도 되는 일주로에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각 세대별로 주차장이 있고 이렇게 작은 정원이 있어요. 보니까 음, 토지가 한 백사십 평 정도, 예, 세대별로 백사십 평 정도 됐었고요. 그리고 건물은 일 층이 이십팔 평, 이 층이 열네 평 해서, 어, 실면적이 한 사십이 평 정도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층에는 데크도 있고 정원도 있고 조경도 어느 정도, 어, 이렇게 야자수 같은 것들 되어 있어요. 들어가서, 어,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오게 되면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들어오면 좌측에 방이 있고 우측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였어요. 그리고 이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물인데 실내 마감을 편백나무로 했네요. 그래서 들어가게 되면은 그 편백나무 향이, 음, 났었어요. 여기가 일 층에 있는 마스터룸, 그래서 드레스룸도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이랑 주방은 되게 좀 넓은 느낌이었어요. 아, 가기 전에 이쪽에 그 창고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은 뭐 평범했습니다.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그리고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일체형 주방과 거실입니다. 지금 그 아홉 세대 중에 대부분은 입주를 해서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주차들도 거의 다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여기는 제주말로 물부엌이라고 하는 주방입니다. 그래서 보일러와 그 세탁기 이런 것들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어, 주방 쪽에서도 밖에 데크로 나갈 수 있는 샤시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계단을 따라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층에는 방 하나, 거실 하나 있었고 이 층에는 방 두 개, 어, 화장실 하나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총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일, 이 층으로 구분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 보면은 좀 특징이 작은 방, 여기 이 층 작은 방인데 거의 전체 면에 샤시 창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환기 같은 건 엄청 잘 되겠더라고요. 앞에 테라스도 있고 여기는 이 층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층 마스터룸, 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으로 테라스가 있고요. 그래서 일 층엔 데크가 있고 이 층에는 테라스가 두 군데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밖에 나가 보면은, 아, 요즘 제주도가 좀 날씨가 계속 흐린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날도 그렇게 바다가 멋지게 보이진 않네요. 어쨌든 바다 조망은 잘 나옵니다. 여기 특징은 그 일주로에 인접해 있어서 뭐 시내권이나 한림 시내를 가기에 아주 좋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